툴시 개버드 국가정보국장이요, 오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2016년에 힐러리 클린턴을 상대로 해서 첫 선거에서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승리한 바로 다음에 당시 대통령이었었던 버락 오바마 대통령과 그의 국가안보팀, 국가안보위원회 NSC 위원들이 트럼프에 대해서 수년 동안 러시아 관련 쿠데타의 토대를 마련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압도적인 증거를 확보했다. 그래서 그것을 법무부에다가 제출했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지금 그 중에 하나입니다. 예. 저희 웹사이트에 들어오시면 newsandpost.com 웹사이트에 해당 기사를 들어오시면 링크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 공개된 내용 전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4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이 긴 내용들을 자세히 다 보시기는 좀 어려우실 수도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버락 오바마가 대통령인데 힐러리 클린턴이 졌다라는 거죠. 예상 밖 아니었습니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놀랬습니다. 그 다음부터 본격적으로 트럼프를 러시아하고 엮어서 이 트럼프가 걸핏하면 얘기하는 러시아, 러시아, 러시아 스캔들, hoax, hoax 다 거짓말이다라고 이야기했던 바로 러시아와 트럼프가 결탁해서 선거를 조작하고 선거를 개입했다. 러시아가 이 내러티브, 이 음모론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적용을 해가지고 조사를 하게 하고 트럼프를 탄핵까지 몰고 가려고 하는 쿠데타, 정권을 뒤집으려고 하는 그 쿠데타를 실제로 오바마가 한 것이다 라는 증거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증거를 법무부에 보냈다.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법무부에서 수사해서 기소하라라는 거죠. 자, 증거 제출하니까 기소해라. 과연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을 이 지금 연방 법무부가 기소할 수 있을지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이 일이 어떤 일로 지금 미국 정가를 뒤흔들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개버드는 온라인에 게재된 고도로 편집되고 기밀이 해제된 보고서를 통해서 바로 이겁니다. 고도로 편집이 됐다라는 게 바로 이런 검은 줄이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름, 연락처 뭐 이런 것들은 다 지웠습니다. 그러니까 프라이버시에 관련된 것들은 싹 다 지워서 누가 누구한테 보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내용들을 보면은 대충 감이 오는 그런 거죠. 이게 다 공개가 됐습니다. 이제 기밀 해제해 버렸습니다. 내가 제기하는 이 문제는 당파적인 문제가 아니다라고 개버드는 이야기합니다. 이 문제는 모든 미국인과 관련된 문제다. 오늘 공개하는 정보는 2016년 우리 정부 최고위급 관계자들이 반역적인 음모를 저질렀음을 분명히 보여준다. 따라서 나는 트럼프 대통령과 그의 가족 그리고 미국 국민이 마땅히 알아야 할 그 책임을 묻기 위해서 법무부에 이 모든 문서를 제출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개버드의 목적은 뭐냐면 미국 유권자들이 대통령에게 부여한 위임을 대통령이 이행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 이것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었다. 오바마 사람들은. 자, 이 보고서 내용을 보면은요, 2016년 11월 선거에 이르기까지 몇 달 동안 정보기관들은 러시아가 사이버 수단을 사용해서 선거에 영향을 미치려고 시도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는 선거 개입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2016년에. 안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미 다 평가를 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트럼프가 예상 외로 당선이 되니까 입장을 확 바꿔버렸다는 거죠. 그런 이야기들이 다 나온다는 겁니다. 자료에. 이 개버드는 2016년 12월 7일 국무부 장관 제임스 클래퍼에게 외국의 적대 세력이 미국 대선 결과를 바꾸기 위해 선거 기반 시설에 대한 사이버 공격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내용의 대화 주제가 준비됐다라는 문서가 있다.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국무부 쪽에서 발표를 할 때요. 예, 제임스 클리퍼라는 당시 국무부 장관한테 보고가 들어가는 거죠. 지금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서류가. 그 서류 내용이 뭐냐? 러시아가 미국 대선에 개입하지 않았다. 그런 거 사이버 공격 같은 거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이 들어간 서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보고가 됐다라는 거죠. 보고되는 문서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 공개가 됐습니다. 이 문서에 따르면 2016년 12월 7일에 제임스 클래퍼 국가정보국장에게 외국의 적들이 미국 대통령 선거 결과를 바꾸기 위해서 선거 인프라에 대한 사이버 공격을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내용의 연설문이 준비됐다라고 했는데 이틀 후인 12월 9일에는 오바마가 백악관에서 클래퍼, 존 브레넌, 수전 라이스, 존 케리, 로레타 린치, 앤드류 맥케이브 등 국가안보회의 최고 책임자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야, 러시아 문제에 대해서 논의하자 회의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개버드가 보고한 문서는 회의가 끝난 다음에 클래퍼의 행정보좌관이 정보기관 지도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는 것으로 나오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대통령의 요청에 따라, 오바마죠. 오바마의 요청에 따라서 2016년 대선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 러시아가 사용한 도구와 조치를 상세히 설명하는 새로운 평가서를 작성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는 거죠. 이틀 뒤에. 예, 이틀 전만 해도 러시아가 사이버 공격한 흔적이 없습니다. 그랬는데 오바마가 회의 소집 해가지고 회의한 다음에 갑자기 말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증거 찾아내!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오늘입니다. 오늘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이 이메일에는요, 국가정보국실이 CIA, FBI, NSA, 그리고 DHS, DHS는 이제 국토안보부죠. NSA는 국가안보실 얘기하는 거고요. 이런 국가기관들의 참여로 이 노력을 주도할 것이다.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이 일을 맡았던 것은 국가정보실, 그러니까 DNI 국에서 이 일을 맡았다. 그러니까 국가정보국은 원래 모든 그 첩보부들의 첩보를 다 취합해가지고 대통령한테 보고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휘본부 역할을 이제 할 수 있었던 것이었고, 여기에는 CIA, FBI, NSA 그리고 국토안보부까지 다 총망라돼서 이 작업에 참여를 했다라는 겁니다. 개버드는 또한 오바마 정부 관계자들이 워싱턴 포스트에 러시아가 사이버 수단을 통해 선거 결과에 개입하거나 적극적으로 영향을 미치려고 시도했다라는 가짜 진술을 슬쩍 흘려주었다. 그러니까 결국 정부가 언론한테 뭔가를 흘려주고 언론은 그것을 대서특필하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궁지에 몰리게 만들고 언론에 나온 걸 가지고 정치인들이 또 나서가지고 또 공격을 하고 결국은 탄핵까지 막 몰고 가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 직전인 2017년 1월 6일 지난 6개월 동안 이루어진 정보기관 평가와 직접적으로 모순되는 새로운 정보기관 평가가 발표됐다. 예. 자, 12월 7일 문제 없습니다 했는데 12월 9일 이거 문제 있는지 찾아봐 라는 지시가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1월 6일, 그러니까 한 달이 채 안 된 시간 안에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발표가 나오게 만들었다. 이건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이었습니다. 당선되고 난 다음에 취임식 하기 전에 이미 극렬하게 취임을 저지하려는 캠페인이 있었던 겁니다. 이거야말로 반란 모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녀는 그 평가가 불신임된 스틸 문서와 같이, 스틸 도시어라고 제가 많이 알고 있는 그 스틸 문서는 신뢰할 수 없는 내용이다라고 이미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까? 스틸 도시어처럼 전혀 신뢰할 수 없는 서류들을 근거로 해서 정부기관들이 움직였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그것이 사실로 다 드러난 겁니다. 예. 가짜 정보를 가지고 가짜 조사를 하고 가짜 수사를 하고 그리고 가짜 특검이 돌아다니고 가짜 기소를 하고 가짜 탄핵까지 이루어졌던 거였고요. 가짜 보도를 해가지고 뭐 가짜 퓰리처 상도 받고 뭐 다 그랬던 겁니다. 개버드 국장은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승리를 무력화하려는 수많은 명예훼손, 수년에 걸친 뮬러 수사, 두 차례의 의회 탄핵, 고위 관리들의 수사, 체포, 투옥, 미국과 러시아의 긴장 고조 등의 근거로 사용된 정치화된 정보였다. 네. 정치적 공격을 미국에서도 이런 식으로 했던 겁니다. 예, 어디죠? 공산국가나 제3세계에서나 있을 법한 이런 정치적 공격이 미국에서 있었던 겁니다. 툴시 개버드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민주당 연방 하원 의원이었습니다. 민주당 연방 하원 의원으로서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에 찬성표를 던졌던 인물입니다. 근데 본인이 탄핵에 찬성한다고 민주당 소속으로 그렇게 했던 그 사람이 사실은 죄가 없는 것이다라는 것을 본인 손으로 밝혀내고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얼마나 개인적으로 마음이 그랬겠습니까? 그녀는 이러한 노력을 공화국을 위협하는 심각한 권력 남용이자 우리 헌법에 대한 노골적인 거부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개버드는 아무리 권력이 막강하더라도 이 음모에 연루된 모든 사람을 법의 범위 내에서 최대한 조사하고 기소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민주공화국에 대한 미국 국민의 믿음과 신뢰, 따라서 미국의 미래가 여기에 달려져 있다. 아주 강하게 이야기했죠. 강하게 이야기할 만한 내용입니다. 자, 이제 연방법무부가 과연 버락 오바마를 기소하는 데까지 갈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